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하지만 법원은 그렇게 단순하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서류상 문제가 없어 보여도 이 유형에 해당되면 기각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은 법원이 싫어하는 채무자 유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유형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회생 통과율이 확 올라갑니다. 첫 번째, 소득은 있는데 소비가 과도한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월 300만 원을 벌고도 300만 원을 다 써버린다고 하면 법원은 이렇게 봅니다. 갚을 수 있는데 안 갚는 사람, 특히 카드값, 명품 소비, 외식비 과다 지출이 보이면 생활이 아니라 사치로 판단돼 기각될 수 있어요. 소득이 있으면 어느 정도는 남아야 합니다. 두 번째, 가족에게 과도하게 지출하는 사람입니다. 자녀 학원비 200만 원, 부모 용돈 100만 원처럼 내 소득의 상당 부분이 가족에게 빠져나가는 경우 법원은 이렇게 묻습니다. 왜 본인 빚을 본인이 책임지지 않나요? 부양 가족이 있다고 해도 회생을 신청했다면 스스로 어느 정도 희생을 해야 합니다. 가족을 핑계로 지출을 늘리는 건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도박, 유흥 등 비도덕적 채무를 가진 사람입니다. 게임 아이템에 수백만 원, 카지노, 불법 스포츠 토토 이용 이력, 이런 내용이 카드 내역이나 계좌에서 보이면 법원은 단호하게 판단합니다. 이건 사회적 보호 대상이 아니다. 단순 소비와는 다릅니다. 회생은 사회적인 재기를 위한 제도입니다. 비도덕적 소비로 쌓은 빚은 기각 사유 1순위입니다. 네 번째, 소득 증빙이 불분명한 사람입니다. 프리랜서, 자영업자분들 중 현금 거래 비율이 많거나 통장 내역이 복잡하면 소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확한 소득 파악이 불가능하다. 이럴 땐 세금 신고 내역, 거래 명세서, 현금 영수증 등 부가적인 증빙이 꼭 필요합니다. 문서가 불충분하면 회생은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 진술이 일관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면담 때 한 말과 진술서 내용이 다르거나 서류에 빠뜨린 부분이 많거나 변제 계획이 너무 비현실적이면 법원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신뢰할 수 없다. 회생은 사실 신뢰 싸움입니다. 정확하고 일관된 진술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5가지 유형 하나라도 해당되면 위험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피할 수 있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소비가 많았더라도 최근 3개월 소비 습관을 바꿔서 지출을 줄인 내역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 자체가 개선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도박 이력이 있다면 더 이상 이용하지 않는다는 증명, 회생을 준비하며 상담을 받았다는 기록이 도움이 됩니다.
소득이 불명확하다면 단순 계좌 입금 외에도 사업자 등록증, 세금 신고서 등을 첨부해서 법원이 납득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법원이 싫어하는 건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 아닙니다. 말이 안 되는 사람, 믿기 어려운 사람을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생은 단순한 신청이 아니라 전략적 설득 작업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법원이 원하는 채무자 유형 이제 아셨죠? 당신은 반드시 통과할 수 있습니다.